구병모 소설들은 쉽게 읽히고요. 스토리가 너무 너무 궁금해서 그 다음 장면을 알 수가 없어요. 그리고 도대체 이 장면에서 이 얘기가 왜 있는 거지 이해가 안 되는데 거의 마지막 한 열 장 정도 남기고서는 이제 알 수 있어요. 아, 이 얘기가 그래서 나왔구나. 아까 숨막히게 궁금증을 자아내면서 최근에 읽었던 책이 심장에 수놓은 이야기예요. 이건 한 백오십 페이지 돼서 되게 얇은 책이고요. 작정하면 두 시간이면 읽을 수 있는 그런 책이에요. 제목이 심장에 수놓은 이야기인데요. 도대체 심장에 뭘 수놓았나 특이했는데 결국 타투이스트의 이야기였어요. 문신을 하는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였는데요. 문신을 하는 해주는 사람도 있고 문신을 자기 몸에 새기는 사람도 있죠. 그 문신 새기는 사람이 그 이야기는 좀 짧고요. 문신을 하러 가는 사람들의 이야기가 좀 많이 나오는데요. 특수한 문신에 대한 이야기입니다. 이 문신은 알 수 없는, 비법으로 알 수 없는 그런 잉크로 문신을 하게 되는데, 이 문신은 어떤 거냐면요. 작은 문신을 내 피부에 새기면은 심장에도 똑같은 문신이 새겨져서 나의 내면의 빛과 수호신이 된다는 그런 메시지예요. 주인공은 심이라는 한 오십 대쯤 된 여성의 이야기인데요. 이 심이는 결혼하고 나서 남편의 가정폭력을 심하게 겪었어요. 그래서 자기가 살기 위해서 아이가 세 살일 때 그 남편에서 도망쳐 나왔어요. 아예 그냥. 아들 하나를 남겨놓고 나와요. 근데 그 아들이 세 살일 때까지 보고 그 뒤로 못 봤는데 이후에 흥신소 통해서 아들의 연락처도 알게 되고, 그리고 얘가 초등학교 어떻게 다니는지도 알게 되고 가까이 가서 초등학교 근처에서 훔쳐보기도 하고 그러는데, 나중에 성인 돼서 이제 이 아이하고 문자도 나누게 되고 그렇게 됐어요. 근데 이 아이를 그렇게 잘 행복하게 살아가길 바라면서도 나서지 못하고, 그리고 이 아줌마는, 이 심이라는 여성은 아이를 직접 키워보지 못했잖아요. 그래서 얘한테 중학교 때 만나서 어떤 선물을 해야 되고 어떤 대화를 해야 될지를 모르죠. 성인 돼서는 어떤 게 필요할지 잘 모르죠. 그래서 간혹 뭐 선물이나 메시지 같은 거를 보내주기도 했었는데 아이로부터 오는 답변은 그냥 별로였어요. 괜찮아요, 뭐 잘 있어요, 이렇게 단답 형식의. 그래서 아마 이 심이는 자기 아들이 자기를 그리워해주길 바랬던 것 같아요. 근데 또 한편으로는 자기 남편이, 이 아이의 아빠가 개차반 쓰레기 같은 인간이라서 이 쓰레기 같은 인간 아빠가 키우는 아들의 고통도 아, 만만치 않겠다는 건 알고 있었어요. 근데 사실 이 아이의 마음은 어땠을까요? 자기를 버리고 간 사람이거든요, 시민은. 이 엄마는 세 살 때 자기 버리고 가고 아빠의 그 고통마저 내가 다 겪게 한 사람이라서 이 아이한테는 이 엄마는 사실은 가해자거든요. 나를 폭력에 노출되게 만든. 방치한 사람은 피해자한테는 가해자나 같은 사람이거든요. 이게 되게 이 책을 읽으면서는 되게 마음이 아프더라고요. 이 문신이 왜 심장에 쓰여지고, 그리고 나중에 이 문신이 수호신이라고 했잖아요. 피부에 새긴 문신이 그 사람에게 어떤 수호신이 될지는 이거는 소설을 직접 읽어보세요. 이거 너무 재밌어서 제가 이거 스포하고 싶지가 않아서 얘기하지 않겠습니다.